언니 환타오레드 골랐어.
알아?
그러면은
먹을 것만 다
예인아, 너 연어 집어.
응, 집어, 집어, 집어.
근데 연어밖에 없다. 밥이 없다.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연어 밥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빠 그럼 아빠
저거 온다, 저거 온다.
알아, 서비스가 이미 왔어.
예, 저거, 저거. 연어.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사과 아니고 다른 거.
감사합니다. 아니야. 일단 먹고.
아니, 근데 우리 이거 뭐예요?
엄마 다 먹고 나.
예.
물이에요?
먹고.
알았어.
오렌지도 하나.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예.
아니야?
장국은 따.
옷 좀 거기다 놔도 될까?
점심 때라 점심 특선 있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거 없나? 이렇게 먹는 거보다 점심 특선이 나을 것 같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연어가 저기 있다. 연어.
점심 특선이 뭐가 있어?
이런 거 먹고 싶은 거 애들 먹으라 그러고 점심 특선 같은 거 있으면
나도 연어.
물어봐.
먹을 거지 얘네 이거? 다 먹었어. 배고팠구나.
막걸리 먹어.
너가 담은 집어. 다 가져왔어?
조심해서
어, 가져왔지.
근데 술을 먹어?
대리, 여기 집에서 20분 거리더라, 여보.
왜 술을 먹냐고.
대리비.
어?
왜 술을 먹냐고.
아이고, 예인이 저거 와사비 빼줘, 여보.
뺐어 내가 다. 그냥 먹어도 돼, 그 정도는.
그럼 그 정도.
아, 형 먹고 싶은 걸로 먹어.
빨리 빨리 허락 맡아.
나 이모, 나
아니 차를 가져와도 술을 먹는다 그래서.
그러니까.
와사비 이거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아, 대리 부르려고, 여보.
확실해?
음.
응.
아, 나는 절대로 음주운전은 안 해.
그러니까 수동이라서 대리
아, 대리 다 해, 여보. 형한테 물어봐. 형 차도 수동이야.
백세주 먹을래?
얘는 이거
응, 너무
백세주는 별로고.
그래? 그냥 오토상 먹을래 그래?
그 용량이 몇짜리야?
큰 거야 꽤 많나?
500에?
응. 맛있어.
아, 500에 3만 원이면 너무 아까운데.
에이씨 먹어.
하나 같이 먹자.
알았어.
아, 간장새우.
이미 왔어, 그쵸?
아, 주문, 어머, 뭐야 이거.
아빠 여기.
응.
너무 신기해.
뭐가? 주문한 거?
응, 응.
보내봐 얘나.
응?
진짜 보내야 돼.
보내야 돼요?
응.
아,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믹스커피 먹어가지고 지금 커피 하나 먹고 싶어요.
그쵸.
<laughs> 응.
믹스커피 먹으면 또 그냥 원두가 땡기죠.
응.
엄마 안에 와사비.
네? 더 먹는다고?
와, 멋지다.
갔다.
이거 빼줘, 와사비?
그래도 더 주세요. 네.
오랜만에 텐션이 높은 언니의 목소리 들으니까 좋다.
계란은 금방 준비해드릴게요.
네.
아침 화장실만 안 갔으면 일찍 가는데.
이건 뭐?
내일은 좀 쉬려고.
아, 그래도 초밥은 먹겠어. 어? 예인아, 너 새우 너 안 좋아하나? 뭘 먹어야 될지 보고 있었어.
응? 맥주도 하나 시켰잖아.
응.
내일 아울렛 그냥 뭐 보러 가세요? 사러 가세요?
아니,
예인이 엄마가 애기 옷 본다고, 거기 어디 싼다고.
어디로 가세요?
뭐 안산 쪽에 어디 있다고 그러더라고.
나 어딘데 뭐라고 얘기하지 않았나? 나 기억도 안 나다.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안산.
우리 아파트도 보면 그렇게 막 교육열이 있는 것 같지 않으면서 은근히 사람들이 교육열이 많아. 막, 예, 언제 시켰니?
우리 한국 사람은 원래 그래요.
환타?
이거 나와줄게. 먹나 한다?
안 먹어요.
안 먹어요? 그래, 그러면
아, 단 걸 안 먹어요?
탄산.
탄산? 언니는 탄산 없으면 큰일 나. 탄산 노래를 불러, 언니는. 안 먹는 게 좋긴 한데 어쩔 수 없더라.
근데 그거 옛날에 만화 있었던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만화 있었는데 그때까지만 쓰고 그 이후로는 북에서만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말을.
아, 왜? 왜요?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없어버렸어요, 그냥.
아, 없앤 게 아니라 잘 안 쓰게 되니까 없어진 거지.
가위바위보해서 먹어.
그런 건가?
가위바위보해서
음.
그걸 좋아했었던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땅과 하늘 이렇게 느낌이 좋아서 지으신 거예요?
찔러면서 먹어.
예.
아,
순수 우리말
맛있어, 감자튀김.
찾다가
아, 순수 우리말.
<laughs>
그래서 그 본족에 한자도 안 올라가 있어요.
예인이 저거
아, 그래요?
파슬리 때문에 <laughs>
너 또 파슬리 때문에 안 먹는 거야? Oh dear. 또 편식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난감하네. <laughs>
파슬리 때문에.